여러분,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그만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졌습니다. 그래서 무릎팍이 깨지고 옷에 흙이 묻었습니다. 이 사람이 화가 났어요. 아니, 이 길에 돌부리가 있어서 이렇게 나를 넘어지게 하다니, 다른 사람들이 걸려서 넘어지지 않도록 이 돌멩이를 내가 뽑아서 다른 데로 옮겨 놔야 되겠다 하고 분한 마음과 정의감으로 집에서 삽과 곡괭이를 가져다가 돌부리를 캐냈습니다. 그런데 그 돌부리를 캐내려고 땅을 파는데 파는 팔수록 이 돌부리가 밖에 나와 있는 것보다 땅 속에 들어있는 돌이 점점 커져가지고 도대체 파낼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도 내가 기필코 파내리야 계속 땀 흘리며 열심히 그 돌을 파내는데 그만 해가 어둑어둑 서산에 넘어가기 때문에 도대체 포기하고 안 되겠다, 여기에 웅덩이가 파였으니 이것을 덮어놔야 되겠다 해서 그 흙으로 그 돌을 다 덮었습니다. 여러분, 그렇습니다. 나에게 상처 주고 속상하게 한 사람, 손에 끼치고 나를 넘어지게 한 이 돌부리가 있을 것이에요. 어떤 사람이 나에게 돈을 떼먹는 돌부리, 어떤 사람은 나를 배신한 돌부리, 어떤 사람은 나를 가슴 아프게 한 이 돌부리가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그것을 파헤치지 말고 넓은 마음으로 덮어주는 방법이 더 좋은 방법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타인의 단점보다 장점을 보고 다른 사람의 허물과 실수를 파헤치기보다 덮어주는 사람이 훨씬 좋은 사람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